오늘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이론은 전환적 리더십이라고 하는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전환적 리더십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마에스트로가, 지휘자가 지금 현실과 전혀 다른 세계로 변화시키는 어떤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는 지도자를 변환적 리더라고 했는데, 어, 그거와 비슷하지만 다른 것을 어, 교환적 리더십이라고 두 개를 따로따로 배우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워요. 어, 변환적 리더십이 뭔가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거라면, 교환적 리더십은 그냥 지금 있는 것들을 이렇게 바꾸는 식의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로 얘기하면 교환적 리더십은 transactional 리더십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그 에이티엠 머신, 그 현금 인출기 가면 어, 가서 어, 카드를 넣고 비밀번호를 누르면 돈이 나오는 것처럼 내가 주고 받는 식으로 리더십을 이해한 거죠. 그래서 교환적 리더십에서는 어떤 질적인 변화보다는 내가 뭘 투자하고 어, 코치 감독이 뭘 주고 거기에 대해서 반대로 내가 뭐를 어, 되갚고 이런 주고받는 식의 transactional한 그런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이것들이 고전적인 리더십의 형태였다면 현재는 어, 전환적인 리더십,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잠재력을 극대화시켜서 이들을 하나로 묶어내는 변환적인 힘, 그 리더십을 연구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변환적 리더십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적인 지도자가 되는데 그 길을 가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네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매력적이면서 실천 가능한, 실현 가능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전환적인 리더십이 발휘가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어, 하고 싶다, 어, 정말 하고 싶다라는 얘기가 저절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제가 최근에 만난 선수들 중에서 어, 동계올림픽을 가는데 어, 원래 그냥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최대로 가면 동메달 정도를 따면 어, 적당하자, 우리가 열심히 해서 동메달, 동메달 따자, 이런 정도가 이 팀에 가지고 있는 그런 목표였어요. 근데 어느 날 저희랑 같이, 저랑 같이 미팅을 하다가 한 젊은 신인 선수가, 아, 선생님, 저는 이번 평창올림픽에서 결승전에서 경기하고 있는 우리 팀을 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던졌어요. 근데 그 얘기를 던지는 순간 그 방에 있던 이십 명이 넘는 선수들이 그 장면을 떠올리게 되는 거죠. 그 장면을 떠올리는 순간 잠깐 침묵이 흐르고 사람들이 어, 갑자기 어, 얼굴에서 흥분한, 어, 이런 꿈을 꿀 수가 있구나. 그래서 물론 결승전에 못 갔어요, 결과는. 그리고 동메달을 땄는데 이 팀이 함께 그때 꿈꿀 때 그 매력적인 그 금메달의 결승전에서 온 자기들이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하는 그 장면을 상상하는 그 순간이 저는 그 전향적인 지도자가 끌고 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 어, 매력적이면서도 근데 그게 그냥 실현 불가능하고 전혀 얼토당토 않은 거면 이거는 있을 하나마나한 그런 목표가 되는데, 그려보니까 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어렴풋이 꿈꿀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이면서도 실현 가능한 그런 비전이 있는 거죠. 그런 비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전환적인 지도자가 되는 거였죠. 아까 얘기했던 그 스티브 잡스라고 하는 그 리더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전, 그 애플이라고 하는 그, 어, 회사가 아이, 아이폰이라고 하는 그 제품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는 다양한 상상력들에 대해서 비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매우 매력적이었고 달성할 수 있는 거였고, 또 심지어 어떤 것이었냐면 그 비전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비전이라는 건 눈으로 보이는 건데 스티브 잡스 눈에는 그 모습이 보였던 거죠. 그 보이는 비전을 그 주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한테 똑같이 볼 수 있도록 전해주는 능력. 자, 이것을 어떤 사람들은 전달 능력, 뭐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고 있는 전환적 리더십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환적 리더십의 중요한 특징은 어, 사회적인 구축, 다시 말해서 팀 안에 각각이 가지고 있는 각 요소 요소들을 잘 엮어내는 능력이죠. 자, 그런 예들은 여러분들 충분히 어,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어떤 팀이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힘보다 하나로 엮어졌을 때 커다란 힘을 내는 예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운동 경기에서는. 그래서 그거를 엮어낼 수 있는 그 능력이 창조적인 어떤 전환적인 리더가 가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세 번째 요소가 필요한데요. 이 세 번째 요소는 신뢰를 구축하는 겁니다. 신뢰는 어, 믿음, 믿음인데요. 이 믿음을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도자로서 선수들 앞에 섰을 때 날 믿어라, 나만 믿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 믿음이라는 것들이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라 두 가지 필요한 게 있는데, 첫째는 그 믿음이 갈 수 있도록 그런 실력들을 보여주는 그런 거겠죠. 행동으로서 보여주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고요. 그게 그냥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주 서서히 오랜 기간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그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신뢰 구축이 아주 절대적인데 그 신뢰 구축을 위해서는 그 리더가 굉장히 어, 이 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아마 여러분들은 잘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마이클 조던이라고 하는 어, 유명한 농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 농구 선수의 지도자가 어, 시카고 불스라고 하는 그 유명한 팀의 어, 감독이었던 필 잭슨이라고 하는 감독이 있어요. 그 필 잭슨이라고 하는 감독이 처음에 시카고 불스에 부임했을 때 마이클 조던이 첫 생각이 뭐냐면 어, 이 사람을 믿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을 했겠죠. 근데 그 필 잭슨이 왔을 때 이분이 가지고 있었던 과거의 경력이 어떤 게 있냐면 엔비에이 챔피언십을 해봤다라는 경험이에요. 그 경험을 가지고 너희들을 챔피언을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마이클 조던이 생각하기에 아, 나는 아직 챔피언이 안 돼봤는데 이 감독이 챔피언을 됐던 경험을 가지고 우리를 설득하는구나. 근데 이 사람을 한번 믿어보자 라는 마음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마이클 조던이 이 필 잭슨이라고 하는 지도자의 신뢰를 어, 갖고 따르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지금 얘기했던 변환적 지도자의 세 번째 신뢰 구축이 그런 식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하는, 그리고 그 보여주는 것들이 한 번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어, 그 변환적 리더가 어, 보여주는, 그리고 리더가 가져야 할 어, 마지막 그 무기는 뭐가 되냐면 창조적 개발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운동선수한테 창조적 개발이라는 거는 그냥 운동선수가 운동만 죽어라고 하는 거를 계속 다그치는 게 창조적인 개발이 아닌 거고요. 그거와 전혀 다른 방식의 이 한 인간을 키우는 그런 방법들을 여러 가지로 제시하는 것들을 창조적인 개발이라고 합니다. 어, 아까 조금 전에 예를 들었던 그 필 잭슨이라고 하는 감독이 시카고 불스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엘에이 레이커스라고 하는 팀으로 옮기게 됐어요. 근데 그 팀에 가서 그 창조적인 개발을 하는데 그 팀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가 두 명이 있었는데 코비 브라이언트라고 하는 어, 선수와 샤킬 오닐이라고 하는 선수입니다. 아마 여러분 찾아보시면 정말 이 미터가 넘는 거구의 샤킬 오닐을 보면 한 번 보면 잊혀지지 않는 선수인데요. 샤킬 오닐에게 필 잭슨이 어느 날 어, 니체의 철학책을 선물을 합니다. 그래서 샤킬 오닐이 그 책을 받아들고 아, 이 사람이 드디어 나에게 너무 과도한 요구를 하는구나. <laughs> 니체가 뭔지도 모르고 철학이라는 걸 생각도 안 해봤던 이 선수에게 이 책을 던져주면서 이 정말 유명한 감독이, 그래서 그 이 책을 받아들였을 때 처음엔 되게 의아하게 생각을 했지만 그 샤킬 오닐이라는 그 거구의 선수가 비행기 안에서 니체의 책을 읽기 시작하는 거죠. 저는 그게 그냥 하나의 에피소드가 아니라 필 잭슨 감독이 가지고 있는 이 창조적인 개발에 대한 능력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하고요. 아까 얘기했던 전환적인 리더십이 가져가야 될 그 마지막 그 무기, 어, 선수들 한 명 한 명을 어떻게 하면 창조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이 선수들을 키워나가는 그런 능력이 이 선수를, 그 이 팀을 전환적으로, 변혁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가능하게 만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짧게나마 다양한 어, 리더십의 어, 이야기들, 그 중에서도 최근에 가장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변혁적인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처음에 전반적인 리더십의 정의들, 그리고 어, 정의, 그게 잘 쓰여졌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 드린 어, 변혁적 리더십의 지도자가 되는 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어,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앞으로 선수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루어야 될 다양한 꿈들 중에 이번 대회에 우승하고 금메달 따는 그런 목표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가장 어, 크게 펼쳐내서 어, 훌륭한 지도자, 또 훌륭한 변혁적 지도자로 거듭나는 그런 순간들이 왔으면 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